주면 낚아면서 가.
아, 그냥 그때 믿어.
그때.
아, 근데 이게 벤츠 이렇게 쓰니까 그렇게 하면 더 힘들 것 같아요. 아, 형이 안으로 더 넣어주고 하는 게 제가 편해요.
나이스!
네, 찍었다.
아, 오랜만이다. 살 많이 빠졌네. 아이고, 까비. Good shot, good shot.
아, 이게 뭔가 형이 말했던 방식대로 잡으면 계속 이런 거 나올 거야. 아, 근데 안 나와도 한두 그냥 밀고 들어갔다가 쑥 나와요, 그냥.
아예 더 깊숙해서.
그게 더 이렇게 벌려주고.
아, 나이스.
한 두 발자국 정도만 밀어 넣고 나와도 돼. 왜냐면 너무 너무 밖에다 줘야 되니까.
아, 좀 밑선이랑 뭔가 자꾸 겹치는 것 같아서. 그리고 확실히 맨투맨 쓰니까 뭔가 나도 모르게 좀 뭔가 빼게 되네. 아이고, 까비. 아, 나이스.
아, 희철이 형처럼 농구하고 싶어.
엄청 힘들긴 할 거야.
그러니까 몸싸움 제일 많이 하죠. 저 근데 저렇게 남자답게 하고 섹시 멋있어요.
샷!
문영식!
나도 약간 찰스 버클리 이런 사람 아, undersize big man을 좋아. 뭔가 멋있잖아.
요즘 레너드도 멋있더라.
아, 레너드요? 어, 그러니까요.
진짜 딱 차가운 에이스. 오, 나이스. 와이!
레너드처럼 하고 싶어요. 근데 저 요즘 버틀러가 그냥 눈에 계속 보이던데?
야, 근데 버틀러 진짜 너무 멋있더라.
아, 골스가 아닌 것 같아.
버틀러 때문에.
어, 나이스 강배!
아이고! 버틀러 때문에 커리 3점 슛도 올라가고 모든 게 되잖아.
더 많이 쉬고, 어. 그 벤치 타임 때 원래 계속 공격이 좀 안 풀렸잖아요. 풀리면 그날만 풀리고. 근데 버틀러가 잡아주니까.
대체 수비, 그 골스 수비 스페셜 이런 거 보면 수비도 DQ야.
아, 맞아.
<laughs>
미끄러우니까 드리블을 못 치겠네.
난 좀 주눅든 것 같아.
그래요?
뭔가 너가 제일 빠른데 못 보는 게 말이 안 되잖아.
솔직히 너무 나와 있으니까 어, 개꿀인데? 이러고 뛰려고 하면.
와, 멋있다.
아,
나이스! 영식이가 저번에 누가 제일 빠른 거 같냐 했을 때 영식이 너 뽑았거든.
아, 그래요?
존나 빠른 거.
아니, 그 맘 잡고 뛰는 게 뛰려면 뛸 수 있는데 약간 보게 돼요, 계속. 제가 잡고 뛰면 딴 데가 안 보여요.
내 기준 영식이가 진짜 빠르거든.
욕심으로 빨라요.
근데 아이고!
어! 아.
아이.
잡혔네. 11점 차이인데. 어! 어, 좋았다.
씨,
너가 좀 아까 말한 게 지훈이 형처럼 나와서 받는 게 힘들다는 거야.
아 근데 지훈이 형은 그냥 뭔 스타일인지는 아니까. 아 근데 이렇게 너무 나와버리면,
아까 보니까 영식이 형 있을 때 지훈이 형 왜 이렇게 좋아서
아 너무 나와서 받으니까 이게 저도 수비수 데리고 오잖아요. 내가 내 공격의 한쪽이 잘라버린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?
그냥 아예 그 자유투 라인 쪽 있다가 밀고 3점 라인 가고.
아 형이 여기 4, 5대 처음에 서 있어도 엘보까지는 솔직히 너무 많이 들어갔고, 그냥 엘보 쪽으로 한두 발자국만 들어갔다가 하는 게, 아니, 너무 나와서 받아버리면 제 개인기량을 무조건 여기서 빠바박 쓰고 뚫어야 그런 각밖에 안 보여. 저도 너무 힘들게 줘요. 내가 요즘
진짜 확
진짜 너무 힘들어. 진짜 너무 힘들어. 그냥 이렇게 한두 발자국만 들어갔다가
잠깐 강아지 키워?
어? 아니 왜?
강아지 안 키워. 어, 안 키워. 왜? 개 봐줘야 돼?
강아지가 염화칼슘을 먹었거든.
아 그거 괜찮을걸? 괜찮을걸? 뱉어내 토해낼걸? 토해낼걸?
근데 이틀 지났어.
병원 들어가봐. 어.
야, 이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갔어?
아니, 그러니까 토를 이틀 지난 지금 한 거야.
어, 나이스! 공격다운 공격 나왔다. 진짜 오랜만에.
박기철!
어, 그 보니까 또 block도 하나 했네?
어 그러네. <laughs> 아 나이스 패스.
아이고, 좋아! 좋아, 좋아!
Nice!
에이! 아이고! Good D, good D!
오 씨.
나이스 이강배!
커피 먹어도 되나?
저 새 거면 먹어.
먹으라고 형 뭐래.
새 거야? 빨대 안 꼽혀 있는 거 있으면 먹어. 에이!
야, 정아, 그 교복이냐?
오늘 못해도 핑계는 있네.
아니, 못할 수 없습니다.
다리가 안 올라가요. 오이씨. 와, 찍은 줄 알았는데.